안녕하십니까, 농사의 신 농신입니다. 아, 배추가 지금 현재 건강하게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방금 또 물을 한번 흠뻑 주었고요. 지금 현재 여기는 이제 심은 지 이십육 일 차 되는 배추고요. 아, 배추가 지금 현재 보시면 아, 크게 병충해 없이 배추가 이제 결구가 아, 되기 위해서 안쪽에 배추 잎들도 지금 현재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 배추는 지금 현재 두 줄은 이십육 일 차 되었는데, 아, 보시는 것처럼 아주 좋아요. 자, 바로 옆에 물은 똑같이 주었는데 배추가 확실히 작습니다. 아, 단이 작고 크기가 작죠. 아, 여기에는 비료를 전혀 주지 않았습니다. 여기 배추는 일 차적으로 요소 비료, 아, 요소 흰 비료입니다. 요소 비료, 질소 성분이 많은 거. 이 차는 복합 비료, 질소 인산가리 포함되어 있는 아, 비료를 주었습니다. 아, 요소 비료와 염화가리를 섞어서 주셔도 최고 좋은데요. 염화가리를 판매하지 않으면 그냥 아, 복합 비료를 주셔도 됩니다. 자, 비료를 두 번 준 거와 같이 심어도 비료를 전혀 주지 않는 것은 이렇게 보시면 크기 차이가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아, 그리고 비료를 주고 나서 방금 이렇게 비료를 주고 나서 물을 흠뻑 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요즘 날씨가 비도 자주 오고 날씨도 덥고, 아, 너무 가뭄 상태도 지속되고 또 비가 오면 한목에 또 많이 옵니다. 그래서 물, 물 관리는, 배추는 물을 정말 그 좋아하는, 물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아, 물이 너무 없으면 배추 줄기가 나중에 중룩 현상이라 해서 질겨집니다. 질겨져서 배추를 김장을 해도 맛도 없고 배추단도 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배추 재배하실 때는 초기에 결구가 될 때, 아, 결구가 지금 이렇게 아, 조금 있으면 되는 시기에는 비료 요구도를 많이 요구합니다. 그래서 비료는 일 차, 일 회, 일 회부터 사 회까지 준다면 일 회는 요소비료, 이 회, 삼 회, 사 회, 사 회까지는 복합비료 주시고, 물을 자주 주셔야지 비료 잎도 크시고 비료, 그 물을 많이 주셔야지 비료 단도, 그 배추 단도 커지면서 배추도 내가 원하는 크기만큼 크고 맛이 있습니다. 근데 물을 또 너무 많이 주면 배추가 물러집니다. 그것은 수확 시기가 다가왔을 때 이야기고, 지금같이 배추가 속, 속에서 잎이 나고 배추가 커질 때는 비, 아, 비료, 물 많이 주시는 것이 확실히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비료가 준 거와 주지 않은 것의 확연한 차이. 그래서 지금 이렇게 키우실 때는 비료, 물, 아, 비료는 한 사 회, 텃밭에 하시는 분들은 한 삼 회 정도 주시고, 물은 수시로 물이 적다 싶을 만큼 꼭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혹 가다가 하나 좀 이렇게 구멍이 뻥뻥 뚫혔습니다. 이것은 뒤에 보면 파란 벌레라든지 까만 벌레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구멍이 뻥뻥 뚫히기 전에 사전에 농약을 살포해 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런 것은 좀 그 나방류에 의해서 최고 많은데요. 꼭 한 번쯤 잎 뒤쪽에 보면 벌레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벌레가 있기 전에 농약을 살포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물 같은 경우에는 아, 땅에 물기가 없으면 수시로 물을 주시고요. 딱 정해진 시간이 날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 토질 따라 다르고 기후 따라 다르고 아, 날씨 덥기 따라 다르기 때문에, 온도 따라 다르기 때문에 물은 수시로 보고 아, 충분한 양을 주시면 좋을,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렇게 결구가 되는 어, 시기에는 나중에 더 많은 물을 요구하니까요. 물을 수시로 자주 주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농사의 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